짐을 좀 놓고 온 게 있어가지고 아이고 또 차 있는 데까지 나갔다 왔네요. 좀 도보 이동이 좀 필요한 포인트입니다. 비가 온다고는 했는데 날씨는 괜찮고 낚시를 한번 또 재미나게 즐겨봐야지. 네, 파라솔만 쳐놓고 제가 지금 나갔다가 지금 다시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링입니다. 오늘 아주 한적한 작은 그런 물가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저수지인데 저수지의 상류, 사람의 인적이 드문 곳을 찾다 보니까 이런 곳에 들어왔는데요. 오늘 아주 조용하게 낚시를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도착을 해보니까 물색이라든지 기온, 수온 이런 조건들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호조건을 믿고 오늘도 한번 기다려보는 그런 낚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리를 대략적으로 좀 다듬고요. 낚시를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편성은 짧은 대가 20대부터 3.6항까지 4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저수지의 깊은 상류 웅덩이 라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이곳은 붕어들이 아무래도 갇혀 있다 보니까 그 외부의 어떤 영향, 수달이라든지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일반 좀 광활한 곳에 사는 붕어보다 좀 많이 받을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애들이 조금 예민할 것이다, 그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오늘 좀 제가 긴 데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모든 준비 과정은 다 끝났고 모든 조건들도 다 좋아 보입니다. 남은 것은 기다림 뿐인데 붕어가 입질을 해줄지 안 해줄지 제가 한번 기다려 보면서 잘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낚시도 아주 즐겁고 재미난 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안 나오냐? 붕어가 다 자른데 사이즈가. 아이고, 이런 애기가 나옵니다. 애기가. <laughs> 이게 뭐 진짜 옛날 전차표만 하네요. 예. <laughs> 오랜만에 본 붕어네요. 아, 엄청 반갑습니다. 그래도 붕어가 작아도. <laughs> 이놈 바로 놔주겠습니다. 빗방울이 점점 거세지고 있네요. 예, 겨울비 치고 조금 올려놓은 것 같기도 한데, 뭐 예보상으로는 뭐 강수량은 적은데 밤새 비 소식이 잡혀있긴 합니다. 예, 너무 많이 오면 또 이따 철수할 때 힘드니까 조금만 더 앉아보고, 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역시 잔발인지 블록이 치현지 채도 안 나오네. 아깝다. 오후 6시가 넘어서니까 깜깜해지네요. 예, 정리를 지금 이제 다 했는데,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작은 둠벙에서의 어떤 짬낚시를 좀 즐겨봤거든요. 내치붕어 한 마리 맞네요. 예, 다음 시간에 또 얼지 않는 곳을 찾아서 더욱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길낚시 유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